안녕하세요. 인싸리아의 리아입니다. 오늘은 짜잔, 이 불로 엄마 얼굴에 이렇게 열어놓고, 그리고 여기 안에 자석, 어, 좀 무거운 걸 넣고 뜬다고 하면, 자, 여기 잘 봐, 이렇게 하고 고개를 갖다 대면 탁 하고 누를 겁니다. 이게 바로 몰카죠, 몰카. 오늘은 그래서 엄마한테 몰카를 한다는 겁니다. 뭐도 도도 어떻게 어떻게 엄마가 눈치채면 어쩌죠? 일단 무거운 거를 찾아야 되는데 무거운 걸 뭘로 하죠? 자석으로 합시다. 제가 자석을 가져올게요. 자석을 가져왔습니다. 보석. 이. 자, 이걸로 밖으로 나가서 엄마한테 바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Let's go! 갑시다. 그럼 엄마한테 가고 이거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 여러분 조용히 해주세요. 아무것도 없는 척으로. 엄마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 나갈게요.
어, 이렇게 돌아서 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엄마 일로 앉아봐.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음, 어, 여기 앉아봐.
엄마 이거 닦아야 되는데? 오래 걸려?
어, 여기 일단 앉아봐. 잠깐만. 좀 중요한 걸 좀 밀고.
응.
왜냐면 이게 물 뚜껑을 열고 물병 세우기를 한번 해보려고.
응. 아, 해봐.
일로 와야지. 엄마가 여기 앉아야지.
여기 앉으려네.
여기 앉으라고. 일단 물뚜껑을 열어주세요.
아빠가 할 수 있어요. 아빠랑 해, 리아야.
네, 그러면 시선을 바꿔서 아빠랑 하겠습니다. 물뚜껑을 일단 열어주세요.
아니, 이렇게 올리고 이거 고정식, 아니, 아니, 올리고 이걸 딱, 아니, 아니. 이렇게 딱 닫아줘야 돼.
물뚜껑. 아빠 일로 오세요. 아빠 일로 오세요.
자석.
아니, 엄마 이거 닦고 다시 하면 안 될까? 이거 얘가 지금 다 썩을까 봐 그래.
알겠어.
빨리 몇 개 안 남았어.
자, 그러면 엄마가 지금 이거 일을 하는 동안 물병 세우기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물이 많아서 안 될까 싶은데. 에이.
엄마 이거 닦았어?
어이.
응.
어, 물이 샌다.
꼭 잘 닫아.
엄마 이거 닦았어, 엄마?
어, 닦았어.
아니, 근데 지지에
저걸로 닦아. 야, 저걸로 닦아.
그러게.
어.
엄마 이거 닦았어?
어, 닦았어.
근데 다 튀었는데 배어가 나왔고.
걔를 잘 고정을 해야 되나 봐.
아니야.
오, 날아가네요. 물병 세우기는 안 되겠어요.
이걸 딱 닫아야 돼, 꽉.
엄마가 올 때까지 조용히 해주세요.
사진 보자.
자, 여기 앉아보세요. 제발요.
알겠습니다.
잠깐, 잠시만요. 보는 척하고 앉아서 당해주세요.
네.
네, 그러면 뚜껑 열고 자석 넣고 물병 세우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빠밤. 빰빰빰빰. 어머, 아빠님 얼굴이 어, 됐다.
바바
뚜껑을 열고 자, 혀를 넣을게요. 가까이 와서 한번 하게.
으!
다 하셨나요?
여기요, 이게 뭔가요?
여긴 뭐예요? 몰카죠.
으아!
아니, 아파.
으아, 잠깐만. 이게 뭡니까?
당하셔야죠. 당.
너.
당하셔야죠. 그럼 아까 제가 <coughs> 어, 잠깐만요. 아까 제가 거기 그 아빠하고 아빠한테 어, 물을 쏟는 거에 보셨죠? 어, 근데 아빠 옷이 다 젖었습니다. 봐봐요. 제 옷도 젖었어요. 여기 축축이에요. 축축. 오, 차가워. 제가 하다가 제 옷까지 젖었어요. 그래서 이제 인사를 하려고 켰는데요. 엄마 아빠가 너무 안 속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건 중간 정도 실패도 아니고 성공도 아니고 잘 모르겠네요. 그냥 넘어가면 되죠 뭐. 저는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리아티비는 아니 인싸리아는 여기까지. 오늘 보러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 리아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